시대적 배경은 이천 년 전후가 될 것입니다. 여기에는 총 세 가지 종류의 근거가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가장 간단하게 볼 수 있는 건 어몽어스 캐릭터들이 사용하는 기구들의 이름이 다들 이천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실생활에서는 예시로 님부스 이천이 있는데, 아 이제 이것도 아젠가요? 우리도 신식 장비가 나오면 그 연도의 이름을 붙이는 경우가 있죠. 특히 장비가 단순히 하나가 그런 게 아니라 두 개가 같은 숫자를 가지고 있으므로 그 가능성이 더 높아집니다. 큐알코드 이스터에그는 다들 잘 알고 계시죠? 큐알코드를 핸드폰으로 찍어보면 Smell you later 라는 인사말이 나오는데, 해당 인사말은 윌 스미스가 주연으로 나왔던 시트콤에서 등장한 주제곡의 가사로 쓰였던 인사말이고요. 해당 시트콤은 구십 년대 말까지 인기를 끌었었죠. 따라서 하필 해당 표현을 써서 이스터에그를 남겼다는 건 현재 시점이 구십 년대 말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다는 걸 의미합니다. 세 번째로 폴루스 맵에 보면 vital 모니터에서 우측 하단에 와이 투 케이 사공사라는 문자가 있고 그 아래에는 이천십구 년 칠월 칠일을 의미하는 듯한 숫자가 적혀 있습니다. 위에서 와이 투 케이라는 건 아마 이천 년대에 들어서면서 컴퓨터에 저장된 데이터가 천구백 년도와 이천 년도를 모두 영영으로 인식해서 행정 처리상에 엄청난 문제를 가져올 수 있다는, 뭐 이를테면 지구 종말론 같은 다소 허무맹랑한 음모론이 있었던 걸 말하는 것 같습니다. 물론 몇 가지 사례가 미리 발생해서 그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다고 보는데, 그래도 손을 한번 잃으면 외양간은 다들 고쳐두거든요. 그래서 괜한 기호였다는 게 이천 년대에 접어들면서 밝혀졌죠. 아무튼 여기서 등장한 와이 투 케이 또한 이천 년대와 관련이 있는 키워드고, 뒤에 따라오는 사공사는 단순히 사공사 에러에서 에러를 가져오기 위해 표기한 것 같네요. 이천십구 년 칠월 칠일은 아무리 찾아봐도 특별한 이벤트는 없었고요. 게임을 발매한 날짜도 이천십팔 년 유월 십오일로 거리가 좀 있고, 폴루스 맵을 출시한 날짜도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일일로 어몽어스 안에서 단서를 찾기는 힘들어 보입니다. 특별한 날은 안 보이는데 혹시 아시는 분은 제보 바랍니다. 눈사람에 대해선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하지만 이 뒤에서 서술할 배경 이야기에서 언급이 되기 때문에 간단하게 한번 언급하고 지나갈게요. 폴루스 행성에는 많은 눈사람이 있는데 이 눈사람들은 단순히 눈으로 만든 게 아니라 이전에 선발대로 도착했던 크루원들이 폭설에 얼어버린 모습입니다. 이를 알 수 있는 부분은 표본실로 통하는 복도에서 창문을 통해 볼 수 있는데요. 쓰러져 있는 시체의 뼈가 눈과는 다른 색상인 걸 통해 실제 시체였음을 알 수 있고, 정황상 왼쪽에 혼자 있는 크루원이 초대 impostor였음을 알 수 있죠. 해당 impostor는 처음 활동을 시작할 때 굉장히 혼란스러웠던 걸로 보이는데요. 실내에 impostor가 사용하는 구멍 근처는 빼먹지 않고 주변이 어질러져 있는 걸 보면 굉장히 포악한 성격이었던 걸로 보입니다. 산소 공급실에 있는 수치들을 보면 방사능 항목이 유독 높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는 시설의 오류로 인해 외부와 실내가 격리되지 못하고 우주에 있는 방사능에 그대로 노출되고 있는 상태였음을 보여주는 디테일로 볼 수 있죠.
이천 년대에 접어들면서 인류는 이십일 세기에 걸맞는 새로운 연구를 시작했습니다. 현재 사용되고 있는 신식 분석 장비의 모델명이 이천을 꼭 포함하는 게 유행이 된 걸 보면 확실히 그들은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기 위해 많이 들뜬 듯 했습니다. 사람들이 가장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건 새로운 행성을 개척하는 것. 지구에서는 그들이 더 이상 정복할 곳이 없다고 생각했기에 다른 행성으로 눈길을 돌렸습니다. 특히 이 정복 사업의 첫 번째 조건에 해당하는 건 테라포밍에 적합한 토양을 가졌는지 여부였죠. 밀화사는 여러 기능들을 목적으로 다양한 유전자 변형 식물들을 연구, 개발했고 그중 가장 핵심적인 식물은 바로 산소를 공급해줄 산소 배출 특화 식물이었습니다. 폴루스 행성은 해당 식물이 자라기에 매우 적합한 토양을 가지고 있었고 이에 따라 폴루스 행성을 연구할 전초기지를 세워 테라포밍을 위한 연구를 계속 진행하고 있었죠. 그러던 중 갑작스럽게 들이닥친 유래를 찾아볼 수 없는 폭설 탓에 선발대가 모두 사망하는 불상사가 있었고 이때 정확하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확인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후발대로 출발한 크루원들은 폴루스에 도착하고 전초기지의 대부분의 시설이 폭설로 인해 큰 손상을 입어 정상 작동하지 않는다는 걸 알게 됩니다. 굴착시설은 오류투성이었고 대기 온도계와 지반 온도계 또한 정상적인 기능을 하지 못했습니다. 심지어 가장 기본적인 출입문 또한 전압계의 오류로 인해 모두 고장난 상태였죠. 하지만 외부 시설들의 고장은 납득이 된다 하더라도 후발대 크루원들이 가장 이해할 수 없었던 건 무작위로 뚫려진 구멍이 사방에 있다는 것과 특히 건물 내부에 구멍이 뚫려진 곳은 어김없이 주변이 비상식적으로 어질러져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날씨가 그렇게 추운 날 왜 모든 크루원들이 밖으로 나가서 얼어 죽을 때까지 머물러 있었는지 원인을 알 수 없었죠. 하지만 이내 임무 수행을 위해 그들은 작업에 착수했습니다. 통신 장비의 주파수를 재설정했고 본부의 현 상황을 보고했습니다. 전초기지의 정상화를 우선적으로 지시받은 그들은 막혀있었던 수로를 재개방했고 방사능 차단 장치를 재가동했죠. 그리고 그들은 원래 가져오기로 했었던 표본들을 급히 정리합니다. 우선 폴루스 행성에서만 채취가 되는 결정 샘플과 수색 과정에서 발견한 주인을 알 수 없는 유골, 광석 채굴 과정에서 발견한 다이아몬드, 그리고 방사능에 과도하게 노출되면서 변형돼버린 유전자 변형식물의 샘플 또한 챙겨가기로 했죠. 하지만 그들은 앞으로 무슨 일이 발생할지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